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아유아 오세븐 카복입니다. 자, 삼월 또 다 끝나가고 이제 시작된 삼월 월말 함선기증 이벤트 추첨식! 삼월 한 달간 또 제 영상을 그리고 사랑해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제가 삼월은 크게 소식이 없었던 만큼 뭐 영상 이것저것 만들긴 했는데 한 열한 개 정도밖에 안 되네요. 쇼츠 합해서 열한 개를 추첨해서 일 등 영상을 골라서 거기에 있는 댓글들을 추첨해서 한 분에게 배가입 스타터 팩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길고 보기 싫은 분들은 맨 끝에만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열한 개 영상 이미 다 입력을 해놨습니다. 이걸 피니시 눌렀고요. 자, 이제는 이제 버튼을 이제 어, 아니 버튼이 아니라 이제 몇 번째 레이스를 달릴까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 어, 댓글 한번 받아볼게요. 혹시 내가 이 번호가 끌린다, 일에서 육십 사이 아무거나. 자, 제일 빠른 댓글로 받, 받겠습니다. 자, 삼 번. 오케이. 엄청 빨리 됐네요. 삼 번. 삼 번에 열한 개. 자, 레이스 스타트 하겠습니다. 삼 번 레이스. 영상 한 개를 추첨하는 레이스예요. 그래서 일 등만 추첨이 될 겁니다. 레이스 되게 간단하게 생겼고요. 자, 지체할 거 없죠? 자, 준비, 스타트, 레이스 스타트! 출발했습니다. 자, 일 등 하고 있는 함선은 누구냐? 함선이래. 영상은 누구냐? 일단은, 어, 절묘한 호버바이크, 그리고 삼월 첫 주 로드맵, 설산 정상, 저 날먹 쇼츠까지가, 어, 일 등 다시 삼월 첫 주 로드맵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네, 첫 주 로드맵 소식 전달드렸죠. 이거가 아마 삼월달 첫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다들 이제 좀 지쳐 있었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삼월달이어가지고 더 이상 새로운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영상을 딱 만들었던 영상이었고요. 자, 사월은 아직까지 이제 며칠 뒤면 사월인데 이제 삼 점 일칠 소식 풍성하게 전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까지 영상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삼 점 일칠 피티오가 생기고 제가 삼 점 일칠 피티오 소식을 전달드렸을 거니까. 근데 개같이 delay 돼가지고 현재 이런 식으로 영상들이 어, 일, 이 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지금 삼월 첫 주 로드맵 영상이 거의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첫 삼월 영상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일 등을 계속 할 건지 안 할 건지는 맵이 좀 평이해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크게 역전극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이건 또 모릅니다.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상황에서 계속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알고 보니 삼 점 일칠 아주 바짝 쫓아가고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벽에 한번 잘못 맞아버리면 스피드가 크게 줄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갑자기 대반전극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하지만 삼월 첫 주 로드맵 아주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 뒤로부터 마이고미 이 탄이 갑자기 치고 날라왔어요. 오, 우리 고민님과 함께 여섯 시 이 탄을 찍었죠. 아주 재밌는 영상이 나왔고요. 고민님은 그 뒤로부터 스타시티를 자주 하십니다.
자, 그럼 하지만 영상 일 등은 삼월 첫 주 로드맵이 계속 차지하고 있고 이 일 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 엔딩을 통과했어요. 자, 추첨 영상은 삼월 첫 주 로드맵 관련된 삼월 첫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댓글들을 확인하러 가볼게요. Let's go! 자, 여러분 삼월 첫 주 로드맵 업데이트 소식 영상에서 총 마흔일곱 분이라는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고요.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사랑해주시길 바라고요. 이분들 중에 한 분이 백아이 starter pack을 받아가게 됩니다. 사십칠 분이니까 어, 뭐 고민하지 않고 그냥 사십칠 번 레이스 갈게요. 가가지고 사십칠 명 입력을 하겠습니다. 가서 레이스를 들어가 보게 하겠습니다. 과연 이 사십칠 분 중에 어떤 lucky guy인지 girl인지 guy겠죠? 아무튼 받아가실지. 자, 지금부터 레이스가 바로 시작됩니다. 두근두근두근 레이스 사십칠 분의 일의 확률 스타트! 네, 출발했습니다. 자, 뱅글뱅글 구슬이 굴러가요. 아, 아주 넓은 필드에 구슬이 뱅글뱅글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박선영님, 영기님, 뭐 아무튼 사람들이 많아요. 아직까지는 뭐 우열을 가릴 수가 없죠. 자, 어, 먼저 들어간 사람이 있었는데, 오, 킥스카이분이 먼저 들어왔어요. 뒤에 로치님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은 몰라요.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맵 자체가 상당히 괴랄한 맵이네요. 보니까 옆에 뭐 이상한 포 같은 것도 있고. 자, 요 상황에서 그대로 선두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반대쪽 편에서도 움직이고 계세요. 여기 자마라님도 보이고 도깨비님도 보이고 블랙워치님도 보이고 뽕 쐈습니다. 첫 번째 킥스카이님이 오! 바로 중앙에 들어왔어. 어, 그, 그, 그 와중에 로치님이 역자, 어, 그 뒤에 누구야? 어, 펭귄. 아, 킥스카이님 문제없이 먼저 들어갔습니다. 어, 과연 이 선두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아주 럭키 럭키하게 혼자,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갑자기 어디선가 튀어나온 블랙워치님이 갑자기 골대로 치트키를 사용해서 들어갔습니다. 이건 핵인가요? 핵이신가요? 이게 바로 핵이다. <laughs> 핵이다. 이거 주작인가? 아, 하지만 이런 일도 있을 수가 있죠. 어딘가 튕겨 맞아서 여기 들어간 것 같습니다. 무려 블랙워치님이 갑작스럽 뜬금포 없는 행운샷으로 인해서 자, 박바로 레이스가 너무 빨리 간단하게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오, 제 컴퓨터를 해킹해가지고 들어오셔가지고 뭐 갑자기 들어오신 게 아닌 이상 여기에 뭐 여러분 뭐 불법적인 거나 비합법적인 거나 혹은 저의 주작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으셨습니다. 블랙워치님 축하드립니다. 백아이 starter pack을 받게 되셨고요. 자, 여기 지금 등장하는 메일 주소로 본인의 알에스아이 계정과 그리고 계정 이메일을 꼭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에 본인이 이메일을 보냈다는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영상을 선물 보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 선물 수, 뭐야, 선물 회수 기간은 사월 삼십일까지이기 때문에 사월 내에 반드시 답변을 주셔야 된다는 거, 아니면 개같이 취소됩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삼월달 저 영상과 함께 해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사월에도 당연히 추첨식이 있습니다. 그 사월 추첨식도 꼭 참가해 주시길 바라고, 그리고 영상들도, 사월 영상들도 함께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추첨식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유바!